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렇게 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스톤이 두 개 나왔잖아요. 이거 중복이잖아요. 중복 좀 주신다 하더니 똑같은 거 중복을 다 가지고 계신다고 하더니 아니, 하나 틀리됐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다 뜯었는데 다 중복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를 이제 이벤트로 팔 거예요. 이제 그다음 이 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오천 원에 팔겠습니다. 그 다음 삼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이천 원에 팔 건데 서프가 이렇게 되는 저도 몰라요. 이런 거 섞어서 한 건데 제가 이것도 이것도 한정 판매로 이 안에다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좀 넣을 거예요. 잠깐만요. 이거 스티커를 살짝, 아주 살짝만 떼고 그 다음 이제 집어넣을 건데 이게 살짝만 찢어지는지 한번, 아, 이제 뜯었는데 이제 음, 막혔다. 막혔다. 응, 막혀서 안 넣어져요. 죄송하지만 안 되겠어요. 아, 이거를 제가 우편으로 보내잖아요. 직거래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이거를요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돈도 많이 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 안녕.